네, 안녕하세요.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. 오늘은 7월 30일입니다. 지난 일요일에 좀 특별한 시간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중국사회과학연구원의 이 정신철 교수님이 모처럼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. 아무래도 이 재외동포청에서 지금 한글 학교 이 교사들 이 국내 모국 연수 이 초청을 했죠. 한 47개 나라에서 한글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한 230명 정도 이렇게 초청해서 한국에 와서 이 모국 연수를 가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 22일서부터 금요일 26일까지 가졌는데요. 이렇게 방문하게 된 이 중국사회과학연구원의 이 정신철 교수님도 이렇게 한국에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이 정신철 교수님은 지금 중국 북경에서 이 중국사회과학원 연구원의 교수로 계시면서 2013년도부터는 우리말, 그러니까 한글과 한국어를 가르치는 한글 주말학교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연수에 같이 참여를 하면서 역시 이제 제한 이 중국 동포 단체의 초청을 통해서 지난 일요일 오후에 이 특별한 이 강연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그때 오간 이야기를 좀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이 정신철 교수님이 강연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중국의 조선족은 지금 고민이 많다. 어쩔 수 없이 흐름을 따라가야 하지만은 지혜를 모아서 어떻게 우리의 민족 문화를 이어갈까. 이 정신철 교수님이 현재 하고 있는 고민이라는 것이죠. 그러면서 환경은 어려워지고 있지만은 우리의 민족 문화를 이어갈 수 있는 민간 차원의 노력은 계속되어야 한다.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네, 여기서 이 중국의 조선족은 고민이 많다. 네, 정신철 교수님의 고민이기도 하고. 네, 그러면 어떤 고민일까? 크게 제가 볼 때는 두 가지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중국의 이 소수민족 정책이라 할까요? 이게 큰 변화를 맞고 있죠. 그래서 그전처럼 계속 이 조선족 학교에서 이 한글과 또 이 한국어, 그러니까 조선어, 이거를 계속 가르칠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지만은 지금은 조선족 학교에서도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. 그리고 또 연변 조선족 자치주 제가 지난 6월 말에 좀 다녀오긴 했지만은 여러 가지 한글 병기라든가 이런 거에 책에서도 큰 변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이 중국 조선족 사회에 어쨌든 이 어떻게 이 민족 문화와 이 정체성을 이어가느냐 하는 그런 고민, 그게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조선족 사회 내부에 자체적인 또 고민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지금 중국 동포들이 원래는 이 동북 삼성 지역에 주로 이 집거지를 형성하고 쭉 조선족 촌과 중심으로 해서 이 문화, 민족 문화를 이어오고 있었죠.
그러나 개혁개방 이후 이 중국 동포들이 중국의 이 대도시라든가 아니면은 해외로 이주하는 현상이 많이 있고, 그리고 1992년 한중수교 이후에는 또 코리안 부름, 한국 바람이 불어서 참 큰 어떻게 보면 변화가 있었죠. 그래서 한국에 이제 대거 나와서 이제는 한국에 80만에 이르는 이 중국 동포들이 나와서 살고 있습니다. 전부 다 이렇게 풀풀이 흩어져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쨌든 조선족 내부도 그 과거와 같은 다른 양상을 좀 보이고 있다. 거기에 따른 이 조선족 사회 내부에 이제는 고민이 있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정신철 교수님이 제한 중국 동포 단체의 초청을 받아서 좀 단체 이 강연 및 이 대화의 시간을 갖게 됐는데, 네, 좀 보니까 이제는 제한 이 중국 동포들이 이 중국 이 동포 사회에 이 구심점 역할을 좀 해야 될 그런 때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가져보게 됩니다. 실제적으로 또 그럴 수가 있죠. 정신철 교수님이 이제는 강조해서 쭉 얘기하는 거 보면은 이 조선족의 이주 역사에 대해서 들려주게 됐고, 그리고 이 동북 삼성 이 집거지를 형성하고 쭉 살고 있다가 이렇게 뭐 개혁개방 이후 이 변화되어가는 이 조선족 동포 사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이 중국 동포들의 이주에 있어서 이 큰 특징, 결국은 이 한국의 영향을 빼놓을 수 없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중국 조선족 동포들이 중국 내에서도 중국의 대도시 지역으로 이렇게 많이 이주를 했는데, 역시 이 통계를 보면은 한국 기업인이 한국인들이 많이 투자한 지역으로 이렇게 따라서 이주했다, 뭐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뭐 그런 대표적인 지역이 뭐 청도도 꼽아볼 수도 있고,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지역이 그냥 그런 특징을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. 근데 이렇게 중국 동포들이 이 동북 삼성죠, 예, 조선족 자치주라든가 자치현 이런 지역을 그냥 벗어나게 되면은 민족 학교라고 할까요? 이 자체적인 학교를 설립을 할 수가 없고 민족 문화 교육을 별도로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중국 사회에 이제는 동화되어 간다고 그럴까요? 뭐 점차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정신철 교수님은 2013년도서부터 어떻게든지 이 중국 동포, 이 조선족의 이 민족 문화 또 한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이 조선족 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정음 이 우리말 이 주말 학교를 설립해서 운영하게 됐다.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북경에는 지금 현재 한 140여 명의 조선족 학생들이 이 주말 학교를 다니고 있다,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네, 뭐 이런 변화 속에서 이제는 한국에 나와 있는 중국 동포들이 나름대로 이 구심점 역할을 해서 이 중국 동포 사회에 뭔가 새로운 미래를 펼쳐나가고 그런 우리 쭉 이어왔던 이 민족 문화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해 나가야 되지 않냐라는 그런 과제, 이런 거를 이번 강연과 이 대화의 시간을 통해서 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중국 동포의 이런 변화상 뭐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나 이 정신철 교수님의 또 이렇게 와서 강연을 한다고 그러니까 또 특별히 이제 초청되신 분이 있습니다. 이 곽승지 교수님입니다. 이 곽승지 교수님은 제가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 조선족 그들은 누구인가 라고 하는 이 책을 내기도 하셨죠. 이 연합뉴스 출신이면서 중국 동포에 관심 갖고 계속적으로 연구 활동을 해왔고 2014년도서부터 2022년도는 연변 과학기술대학교에서 교수로 계시면서 현지의 이 조선족 사회를 또 연구도 해오신 그런 분입니다. 근데 이 곽승지 교수님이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이 두만강 500리, 압록강 1000리, 송화강 7000리 따라 곳곳에 우리 민족이 살았다. 이 이야기는 이 조선족의 이 저명 작가인 이 유연산 선생님이 한 이야기입니다. 유연산 선생님, 저도 한 2008년도인가요? 9년도쯤에 한번 뵌 적이 있는데, 상당히 정신이 살아있는 그런 분입니다. 그래서 조선족에 대한 각 지역을 돌면서 이렇게 아주 알기 쉬운 어떤 그런 수필도 많이 남기셨고요. 그러나 이 암투병을 하시다가 일찍이 좀 돌아가셔서 안타까운 그런 분이신데, 이분이 바로 이 두만강 500리, 압록강 1000리, 송화강 7000리 따라서 곳곳에 우리 민족이 살았다. 뭐 이런 의미 있는 말을 남겼죠. 이 곽승지 교수님이 그를 다시 한번 이렇게 상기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백두산을 거점으로 어떻게 보면은 북동쪽으로 이렇게 그냥 북쪽으로 이 두만강, 그게 한 500리 길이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연변 자치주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고, 그 다음에 이제는 동남쪽, 남동쪽이라고 할까요? 이제는 그 집안 또 단동, 이 압록강이 흐르고 있죠. 북한하고 이 접경지를 이루는데 거기에 한 천리길 되고 있는 지역이죠. 그래서 이 두만강하고 압록강을 두고는 평안도라든가 함경도에 있는 분들이 많이 겁나들면서 뭐 농사도 짓기도 하시고 이주를 많이 했던 그런 곳이고, 이 송화강은 중국 그러니까 길림성하고 이 흑룡강성을 가르는 큰 강줄기죠. 거기에 한 뭐 7,000리길이 된다 이렇게 보는데, 거기에 송화강에서 여러 또 지류들이 있죠. 이런 강줄기에 따라서 우리 조선인들이 이 터를 전을 잡고 농사도 지으면서 이 땅을 거의 개간을 하면서 있었던 그런 지역이죠. 거기서 곳곳에 이 마을을 형성을 하면서 살았다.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이 중국 조선족 동포 사회에 어쨌든 큰 맥을 이루었던 이런 줄기죠.
그런데 이제는 이곳에서 많이 이제는 이주를 해서 생활하기 때문에 사실 그 강을 따라서 형성되었던 조선족 마을, 그러면서 거기에 터전을 이루고 농토를 개간하고 그 농토도 상당히 많이 개간을 했죠. 그래서 여기 한국 남한에서 농사 짓고 있는 그 농토의 한 뭐 세네 배 이렇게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, 그러면서 우리의 민족 문화를 계속 이어올 수 있고 중국의 어떤 소수민족 정책 그런 거에 힘입어서 계속 유지해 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지만 지금은 서서히 많이 바뀌고 있는 그런 바뀌어간 그런 상황이죠. 근데 여기 잠깐 곽승지 교수님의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이 중국 동부 삼성 지역에는 조선족 민족구역이 곳곳에 형성되어 있다. 그러나 현재 그곳에 조선족 인구가 크게 줄어들고 있다. 그러니까 이 조선족의 연변자치주, 여러 이 또 자치현, 또 조선족 촌이 그대로 형성되어 있고 그대로 존재하고 있다 이거죠. 근데 그곳에 이 정상 이 조선족 인구는 크게 줄어들고 있는 이런 상황. 이런 곽승지 교수가 얘기를 했고, 이 중국의 소수민족 정책이 크게 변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조선족의 민족 구역, 바로 자치주, 자치현, 네, 조선족 촌, 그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. 뭐 이렇게 하면서 또 정확한 통계는 알 수 없지만은 동부 삼성 지역에서 조선족 동포들이 차지하고 있는 농사지는 땅이 한반도 남한의 경작지보다 많다고 한다. 그러면서 이 조선족 동포들이 이 동부 삼성 지역의 원 집거지에 대해서 이 포기해서는 안 된다. 그래서 이런 때에 과연 재한 이 중국 동포 사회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면 무엇이겠는가 함께 고민을 해봐야 한다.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지난 일요일 재한 중국 동포 단체의 초청으로 이루어진 이 정신철 교수와 이 곽승지 교수님의 강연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들이 어쨌든 중국 현지에 또 있는 조선족 동포에 대한 관심을 갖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의 글과 문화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뭔가 좀 밑받침 역할을 할 수 있는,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찾아봐야 되지 않냐. 뭐 일제시기랄까요? 그때 어쨌든 동부 삼성 지역으로 이주해서 정말 농사 지을 수 없는 땅을 정말 맨손으로 일구어서 거대한 이 농토를 일구었던 그 땅도 계속 우리 조선족 동포 사회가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도 재한 중국 동포 사회에서 관심 갖고 함께 고민을 해봐야 그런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가져보게 됩니다. 네, 오늘 그래서 이 정신철 교수님, 중국의 이 조선족의 고민이 많다. 네, 이 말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 네, 여기 대해서 동포 여러분들도 함께 좀 의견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.